안녕하세요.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원장 김정수입니다. 꽃이 만발하지요? 제가 질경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질경이를 한 포기를 뽑아 가지고 한쪽으로 피신을 왔어요. 지금 송화가루가 어떻게 많이 날리는지 제가 이 질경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잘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혼선이 이제 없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질경이 한 포기가 있지요. 이 질경이를 요즘에 뿌리를 씁니까? 라는 문의들이 그렇게 많이 와요. 여러분들이 이제 생장수장에 의해서 우리가 생을 쓰는 게 있고 장을 쓰는 게 있어요. 이 뿌리는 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파리는 생이에요. 그런데 이 가운데 보면 여러분들 보이실지 몰라도 요 씨방 하나가 보이지요? 요 씨방이요. 요 씨를 또 별도로 또 약용으로 쓰기도 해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제 카페에 이미 영상으로 올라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찾으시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더 자세한 것은 제 카페에서 이 질경이에 대한 영상을 찾아서 보시도록 하시고요. 지금 5월달이에요. 5월달에 이 질경이를 어떻게 쓰는 거냐면 5월달에는 잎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잎을 쓸 때 이렇게 뿌리까지 뽑아다가 잎만 쓰는 것이냐? 아니에요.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그냥 잎만 이렇게 잘라오는 거예요. 잎만 잘라오면 얘는 죽느냐? 안 죽어요. 얘는 언제 채취하느냐? 얘는 가을에 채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을 어디에서 채취하느냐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채취를 하는 장소가 여러분 인가에서부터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은 채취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서는 채취하지 않는 거예요. 산속에 들어가세요. 산속에 들어가시면 산속에 어디에 있느냐? 옛날 구길. 옛날에는 사람들이 많이 다녔었던 길에 지금은 사람들이 다니지 않아서 분명히 이건 길이었는데, 예, 지금은 사람이 다니지 않는 그런 곳에 이게 무수히 많이 나 있어요. 그런 곳에 가셔서 낫으로 막 비워오세요. 여기까지를. 제가 지금 시기에 이만큼 큰 것을 이걸 뽑았는데요.
지역에 따라서 이거보다 더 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지역에 따라서 이만큼 자라지 않은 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 이 이파리를 따다가 말리세요. 말려서 이건 차로 끓여 먹는 게 아니라 우려 먹는 용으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유튜버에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 질경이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도록 하세요. 그러면 쑥도 그렇고 질경이도 그렇고 처음에 채취해서 차를 마실 수 있는 완성이 되게끔까지 전부 다 해서 올려놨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제철에 나는 것을 활용을 할지 몰라서 여러분들이 애만 쓰시면 안 되죠. 이 뿌리 지금 실컷 캐다가 놓고 이거 먹는 거 아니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끓여서 드셔도 돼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만큼 몸에서 답을 안 해줘요. 이것이 얼만큼 강력한 놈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드셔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것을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해마다. 예. 그래서 제철에 짝꿍이라고, 짝꿍을 잘 찾아야 된다고, 짝꿍을 잘 찾아야 된다고 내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릿대가 얘하고 같은 성분이에요. 조릿대도 아주 강한 성분이에요. 예. 조릿대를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시중에서 알기로 무슨 용으로 팔고 있느냐면 다이어트용으로 많은 가공품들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은요. 이것은 여성분이고 남자하고 간에 이것은 이것같이 또 많이 애용이 되는 약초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몰라서 이것을 못 쓰시는 거죠. 그러면 부부가 있겠죠. 얘 짝꿍은 누구예요? 얘 짝꿍은 지금 나고 있는 게 뭐예요? 쑥이에요. 그래서 저에게 상담 받으신 분들 그라비올라와 해죽순이라고 하는 것을 기본으로 내가 준비를 해 놓으라고 그러죠. 걔네들이 부부니까요. 그러면 얘는 쑥하고 부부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잘 준비를 해서 한번 준비해 놓으면 이거 언제까지 먹을 수 있어요? 2년 동안 먹을 수 있어요. 아, 2년이 지나면은요. 아, 폐기해야 돼요. 맛이 없어서요? 아니요. 약 성분이 떨어져요. 이제 2년이 지나면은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럴 때 지금 시기로 봐서는 질경이를 잎을 먹는 것이다. 이 질경이 성분에 대해서 제가 미리 올려놨지만 제 설명이 아니고도 지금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봇물처럼 쏟아져 있어요. 질경이가 우리 몸에 어떠한 성분, 어떠한 효능이 있다라는 것을요. 그런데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강조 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질경이를 통째로 뽑아서 뿌리는 뿌리대로 잎은 잎대로 이렇게 따로 쓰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한꺼번에 배려 먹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잎을 따로 차용으로 쓰잖아요. 근데 이걸 덕지도 않잖아요. 이걸 생으로 해서 찬물에 우려 먹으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찬물에 우려 먹기가 힘들으니까 정수기에서 나오는 따뜻한 물로 우려 드셔도 돼요. 예. 그런데 요 뿌리는 끓여 먹는 거고요. 요 위에 이파리는 우려 먹는 거예요. 근데 만드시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모르고 계시잖아요. 이제 저의 카페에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제 제 영상 보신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앞전에 이제 요 즈음에 같이 올려드리는 질경이하고 칡잎 올바로 사용하는 거하고 또 머위, 잎, 예, 시기에 맞춰서 사용하는 것하고 지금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올바로 시기와 때를 가려서 사용하시라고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사시사철로 제 유튜버에 월별로 없는 것이 없어요. 시기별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달이 지나면 다음 달은 무엇을 하고, 다음 달이 지나면 그 다음 달은 무엇을 하고, 이런 것들도 처음에는 어떻게 쓰고 나중에는 어떻게 쓰고, 이런 것들이 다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예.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이건 뭐지요? 질경이 한 포기를 놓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하셨었던 분들이 이 설명 듣고 질경이에 대해서 더 이상 질문 안 하시겠잖아요. 지금 질경이 뿌리까지 다 해서 말려놓고 먹어야 되나요? 질문 되잖아요. 그런 질문들이 너무 많이 와요. 문자가 너무 많이 와요. 예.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내 카페에 들어와서 댓글은 못 달으셔도 문자로는 나한테 무수히 많은 것들을 물어봐요. 나는 당 환자니까, 나는 고혈압 환자니까, 나는 루마티스 환자니까, 나는 전립선 환자니까, 뭐 이게 무수히 많이 와요. 예. 그러면 이게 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여성분이고 남성분이고 전립선 쪽에, 아래쪽에, 방광 쪽에 얘만큼 특효성을 띠는 식품 없다 이 말이에요.
비파요? 비파도 물론 좋아요. 예. 조리대요? 조리대도 물론 좋아요. 그런데 이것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나가셔서 준비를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제 차로 담아 놓은 게 있어요. 그 차로 담아 놓은 것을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드실 줄도 아셔야 돼요. 질경이 차 해서 드시는 거, 여러분들 이제 저와 같이 질경이 담아 놓으신 분들 계시지요? 질경이요. 꿀에다가 이렇게 해 놓으셨겠고요. 이것은 18년도 거 밤꿀로 담아서 질경이 엑기스를 이렇게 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로 말하자면 효소라고 <laughs> 얘기를 하죠. 효소라는 단어 쓰는 거 아니에요. 엑기스 이거 18년도 거예요. 맛 기가 막혀요. 이건 밤꿀로 해놓은 거예요. 질경이의 특유의 성질이 이 속에 다 농축되어 있죠. 이것은 19년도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것들을 쑥이나 연잎이나 머위나 똑같이 질경이를 우려서 먹는 방법으로 차를 먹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꿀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이렇게 다 걸러내요. 이 속에 건더기를요. 네, 걸러내서 이것만 차로 우려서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건더기채, 네, 이렇게 해서 드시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맞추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맞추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드시는 거예요. 아, 이걸 물 대용으로 먹고 싶다. 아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여기다 물을 더 혼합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것은 뭐예요? 건더기가 있는 거였었죠. 이건요. 건더기를 다 우려낸 거지요.
내가 먹을 수 있는 양 대비를 해요. 얼마큼 타요 하지 말고요. 이렇게 바닥에 깔릴 정도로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못 드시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해보시라고요. 이렇게요. 제 옷 색깔 때문에 그런가요? 저요. 색깔 예쁘잖아요. 그죠? 여러분 질경이 맛 아세요? 질경이 엑기스 맛 아세요? 먹을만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질경이가 됐건 어떤 차가 됐던지 간에 특유하게 풋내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실질적으로 어느 분이 저한테 항의를 하셨잖아요. 당신은 처음에 그렇게만 해놓고 뒤에 것은 안 보여주냐? 아니요, 보여줬어요. 그 양반이 못 봤을 뿐이지요. 저는 제 거 3단으로 해놓은 거 전체를 다 보여줬어요. 지금도 보여달라면 보여드려요. 왜요? 지금 여기 보실래요? 이건 제가 지금 이것은 뭐냐면 19년도에 해놓은 이건 상엽차인데요. 상엽차가 두 가지가 있어요. 차를 담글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어디에서 무슨 말을 듣고 저를 매섭게 이렇게 막 다뤄요, 저를. 그러면 처음에 아따 이분은 정말 이 다에 대해서, 다과에 대해서, 차 문화에 대해서 정말 박사님이신가 보다 하고는 가만히 들어줘요. 그분 이 방송 듣고 계실 거예요. 왜요? 가끔 들어오시더라고요. 저한테 존소리 못 들으셨어요. 제가 말을 이렇게 하지요. 나한테 혼났어요. 모르면 가만히 있어야 된다니까요. 이거 어린 뽕잎이에요. 뽕잎이라고 해서 다 같은 뽕잎 아니라니까요. 성잎 뽕잎이 또 있어요. 이 어린 뽕잎 말고 성잎 뽕잎이 또 있어요. 은행잎도 어린 은행잎을 쓰는 방법이 있고 성잎 은행잎 쓰는 방법이 있어요. 독소가 강해요. 법제법을 모르면 못 써요. 어느 분이 저한테 유튜브에 이렇게 달았대요. 댓글을 이렇게 달았대요. 은행잎 부분에서. 이 독한 것을 민간인이 어떻게 독소가 강한 은행잎을 함부로 데려서 먹으라고. <laughs> 저 공부한 사람이에요. 저 법제법에 대해서 공부한 사람이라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러분들께 가르쳐드려요. 제가 모르면.
이거 상엽차예요. 정말 이거 꿀에다 해놓은 거예요, 지금. 이것은요, 쑥이에요, 쑥. 쑥. 이 쑥이 뭐하고 부부예요? 얘하고 부부예요. 질경이하고요. 질경이하고 쑥하고 부부예요. 왜요? 지금 들판에 나가면 같이 있어요. 왜 부부인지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게 뭐냐고 약초 막 설명하는 사람이 나한테 이걸 따져요. <laughs> 생강수장 얘기를 딱 하고 사기 이야기 했더니 왜 꽁무니를 내려요? 그러지 마세요. 이거 사람이 먹고 살자고 하는 이 식품이에요. 정확히 알고 몸에다 정확히 맞춰줘야 된단 말이에요. 뭘로요? 의학적으로요? 민간요법으로요. 민간요법으로. 이거요? 쑥이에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거 쑥이라니까요. 뭐예요? 다 걸러놓은 거예요. 네. 그런데 맛은요, 이거 딱 열으면요, 여기에 향이 꽉 차요. 안 해 드셔보신 분들은 얘기를 하지 말라니까요. 무슨 여기다 옛날 방식으로 무엇을 막 집 2층, 2층, 3층, 그건 사람이 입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회원님들은 싹 갖다 버리라 그랬어요. 왜요? 이렇게 훌륭한 차가 나오는데 모르면 배우지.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질경이 차는 어떤 성질이에요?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하셨지요? 쑥은 어떤 성질이에요? 왜 부부예요? 이것은 건더기가 있어요. 건더기가 있는데 이것은 이것 나름대로의 진짜 맛이 또 달라요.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건 숙성이 될 대로 된 거죠. 왜요? 이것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숙성이 될 대로 됐잖아요. 맛이 틀려요. 이것과의 맛이 틀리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시라고 하는 이유는 그냥 풀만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것보다 완성품을 놓고 이렇게 먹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여러분들도 자신있게 당신님 몸을 위해서 도전을 하신단 말이에요. 이건 뭘로 만든 거예요? 꿀로 만든 거예요. 어떤 꿀로요? 여러분들 저희 카페에서 나가는 꿀이 어떤 꿀이라는 거 해마다 예약을 해서 딱 그 시기에 끝나지요. 양이 많지가 않지요. 그 끝난 이후에 어떻게 돼요? 저는 2달 동안 시달려요. 그 꿀 달라고요. 실질적으로 그래, 해마다. 근데 없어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꿀을 갖다라도 그 꿀이 하고 팔아야 되잖아요. 저는 그 짓 못해요. 해보지도 않았고요. 지금 올해 4년 차예요. 한 번도 그 짓 한 적 없어요. 왜요? 이 꿀을 드시는 분들이 어느 분이신 줄 알아요, 제가. 그리고 내가 왜 그런 짓을 해요? 돈 벌려고요? <laughs> 저 그거 했다면 저 3종 세트 300만 원이에요. 3종 세트. 네, 300만 원짜리를 내가 왜 100만 원을 털어버리고 여러분들한테 그걸 드려요. 300만 원 다 받지. 그런 <laughs> 거 여기 하는 자리 아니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 이런 식으로 제 카페 들어가시면 이런 거 다 담는 방법 영상 다 이미 있어요. 한번 공부를 해 보셔서 이렇게 드시도록 하시고요. 음식에 대해서 힘드신 분들 계시죠? 자연식단 음식이요. 암나를 자연식단 제 카페에 완전히 식사하는 거 다 오픈해 드렸어요. 차 마시는 거 오픈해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본명으로 들어오셔서 가입하셔서 활동해 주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영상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